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종교개혁 기념일 교회록 본문인 요한복음 8장 말씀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우리는 먼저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들에게 하신 말씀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을 들은 이제 예수님을 막 믿게 된 유대인들이 이 말에 바로 반박을 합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입니다. 남의 종이 되어본 적이 없는데 어떻게 우리를 자유케 한다는 말입니까? 여기에서 예수님과 이제 예수님을 막 믿기 시작한 유대인들과의 긴 논쟁이 벌어지고 결국 예수님께서는 너희들은 마귀의 자식이다. 너의 아비는 마귀이다. 이런 극단적인 표현까지 쓰십니다. 이 말씀이 2000여 년 동안 유대인을 혐오하는 그러한 근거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물론 이렇게 적용하는 것은 잘못이지요. 본문의 키워드는 거한다, 제자, 그리고 진리, 자유, 이 말이 압축되어 있습니다. 먼저 주목할 말은 다 거한다라고 하는 그런 말과 제자라는 말입니다. 요한복음 곳곳에서 이 거한다라고 하는 말이 나오는데, 이 거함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과의 지속적인 관계, 관계의 지속성, 그리고 그 지속적인 관계에서 필연적으로 맺게 될 열매를 포함하는 그러한 말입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은 끊임없이 이 거한다라고 하는 그런 말과 함께 제자도라고 하는 말을 쓰고, 이 제자도라는 말과 함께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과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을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제 제자가 되면 진리를 알 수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보통 진리라고 하면 어떤 진술 혹은 어떤 주장이 사실과 상응하게 될 때 그걸 진리라고 얘기하죠. 또는 과학적으로 수학적으로 어떤 이론이 증명이 되면 그것을 우리는 보통 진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진리라고 얘기할 때 그것은 아주 단순한 그러한 히브리적 사고에서 나온 그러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확고하게 믿을 수 있는 것, 아무리 혼란스럽고 아무리 상황이 어렵다 하더라도 확고하게 믿을 수 있는 것, 그들은 그것을 진리라고 이해를 했습니다. 당연히 성경에서 진리는 하나님과 연관이 됩니다. 왜냐하면 세상에서 확고하게 믿을 수 있는 분, 그분은 하나님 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당연히 하나님만이 진리라고 하는 것. 왜? 그분은 우리가 믿을 수 있는 유일한 분이요, 그리고 정말 확고하게 의지할 수 있는 단 한 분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는 이렇게 진리 혹은 믿을 수 있는 신실함 혹은 신뢰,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신앙, 이런 단어들이 사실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말들이 뿌리가 같은 것이라고 그렇게 이해해도 좋습니다. 히브리어 에메트, 그리스어 피스티스, 우리의 믿음을 뜻해요. 우리가 믿는다라고 할 때 믿음을 뜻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이 말은 하나님 편에서의 신실하심, 하나님이야말로 결코 약속을 어기시지 않는 신실하신 분이다. 옛날 번역에는 그걸 미쁘다라고 번역을 했죠. 이런 뜻을 함께 포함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최근 성서 번역들은요, 오직 믿음으로 살리라 라고 하는 우리가 너무나 익숙하게 알고 있는 이 말씀을 하나님의 신실함으로 살리라, 이렇게 번역을 하기도 합니다. 사실 저는 이런 면에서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라고 한다면, 신앙인이라고 한다면 신뢰를 중요하게 여겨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적어도 가장 믿을 수 있는 유일한 분, 그분에 의존하면서 그 신뢰를 바탕으로 이 세상을 살고 있다고 한다면 적어도 이 세상에서는 우리의 말에는 믿을 수 있음이 들어야 합니다. 우리의 인간관계에는 사실 신뢰라고 하는 것이 들어야 되는데 이게 점점 약해지면서 우리 교회가 어려움을 당하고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진리, 뭐 어렵게 생각할 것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일상생활에서도 사실 중요한 진리, 뭐 보편적으로 과학적이고 철학적이고 그런 진리, 이런 거창한 것이 아니라 궁극적으로 나는 무엇을 가장 확실한 것으로 믿고 의지하고 사느냐, 저는 이 질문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확실하다고 믿고 의지하는 것, 그것이 참된 것이냐 거짓된 것이냐, 이게 바로 우리의 삶을 결정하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내게 있어서 진리란 무엇인가, 이런 살아있는 질문이 더 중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세상은 불안과 불확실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세상은 살기 좋아졌다고 하지만은 가끔 뉴스를 보면 이건 맨정신으로 사는 것이라고 볼 수 없는 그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물론 뉴스거리니까 그렇게 나오겠지요. 그러나 전반적으로 우리의 삶이 왜 이렇게 미쳐 돌아가는지 우린 생각해 보지 않을 수 없고요. 언제 우리가 이러한 세상에 말려 들어갈 수 있는지 그것도 우리는 경계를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세상이 왜 이렇게 되었습니까? 간단합니다. 믿을 수 없는 것, 믿어서는 안 될 것을 의지해 살기 때문이고요. 이 세상은 영적으로 중립해 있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우리에게 의지하지 말아야 할 것을 의지해야 한다고 늘 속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서 우리는 점점 더 불안해져, 더 두려움을 겪게 되죠. 그리고는 그 속에서 다시 거짓된 것을 의지하는 악순환이 계속되는 것입니다. 사실 인간의 근본적인 감정의 근원은 두려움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리고 두려움에 사로잡히면 우리는 이성적인 사고, 올바른 사고 못합니다. 불안과 두려움, 거기에서 우리는 아무런 판단력을 잃어버리고, 그리고 의지하지 말아야 할 것을 쫓아 사는, 다시 말하면 진리를 멀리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어서 예수님은 진리를 알면 자유케 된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자유라는 말도 사실 쉽지 않은 그런 말이죠. 누구나 인간은 본능적으로 자유, 구속되는 거를 이제 싫어하면서 자유를 가려고 하지만은 사실 개인적으로도 자유 뒤에는 늘 책임이 뒤따른다고 하는 것을 다 압니다. 그래서 자유는 어떤 의미에서 부담스러운 것으로 생각하기도 하고요. 뒤따르는 책임을 회피하는 그것 자체를 자유로 생각을 하고 회피하고 도망가고, 그래서 우리의 삶에 책임적인 존재가 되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찍이 아리스토텔레스는 이 자유라고 하는 것을 자기 통제 그리고 규율이라고 하는 맥락에서 이해를 했습니다. 참 자유가 가능한 것, 그것은 이성적인 통제 그리고 덕에 의한 규율, 여기에서만 가능하다. 이렇게 일찍이 정의를 내렸습니다.
자유란 결코 값싼 것이 아닙니다. 아무것도 안 할 수 있는 것, 여러분, 그게 결코 자유가 아니라는 것이요. 정치적, 사회적으로 이 자유라고 하는 것은 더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우리 너무 잘 압니다. 자유를 달라, 그렇지 않으면 죽음을 달라. 이게 미국 독립전쟁 때 한 정치가가 연설 때 한 그러한 말인데, 이게 보통 투쟁 때 보통 많이 쓰는 이야기죠. 여기에 담긴 있는 뜻은 무엇입니까? 우리 다 잘 알아요. 자유는 목숨보다 귀중하다. 이게 바로 우리가 얼마나 자유가 중요하다고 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사실 철학이나 사상사에 있어서도, 물론 우리 신학, 제가 이제 우리 성경 이해에 있어도 자유라고 하는 것은 늘 중요한 주제였습니다. 요점을 말하면 인간은 갇혀서 살 수밖에 없는 존재이다. 자기는 능동적인 존재라고 생각하지만 늘 수동적인 존재다. 그리고 자기 자신이 자유롭다라고 하는 생각은 환상이나 착각에 불과하다. 이 요점은 이런 걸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성경도 오늘 본문도 우리 이것을 얘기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너는 자유롭지 못해, 그러니까 발끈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많은 학자들이 바로 이러한 인간의 지배받는 상태, 자기는 몰라요, 수동적인 상태, 이런 것을 여러 가지로 분석을 하면서 스스로 주체적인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합니다. 물론 이런 면에서도 우리도 끊임없이 책을 읽어야 되고 공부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성경적인 의미에서 자유라고 하는 것은 우리 히브리적 사고가 늘 그러하듯 구체적인 역사적 체험에 근거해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정체성, 이스라엘의 자유이해, 이거는 결정적으로 출애굽 체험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애굽의 노예 상태였습니다. 거기에서 그들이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들의 힘으로는 노예 상태에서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개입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그들은 기적적으로 자유를 얻게 되었다. 여기에서 이스라엘이 탄생한 겁니다. 그리고 이것이 그들의 자부심이었고 그들의 자유 이해였습니다. 아마 이러한 자유 이해 때문에 아마 예수님께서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너희들은 아직 자유케 되지 못한 종의 상태다, 이렇게 얘기했을 때 발끈하였을 수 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남의 종이 되어 본 적이 없습니다. 그들은 떳떳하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이미 기원전 800년 전부터예요. 앗수르, 바벨론, 페르시아, 그리스 계속 지배를 받아왔어요. 그리고 지금 그 당시에 로마의 속국 상태였습니다. 이 말을 그들의 정신적인 어떤 그런 상태로 이해해야 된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이것도 사실이 아닙니다. 출애굽 자유, 아브라함 자손 얼마나 많이 얘기했지만 그들의 역사는 우상숭배의 역사였습니다. 하나님의 지배 가운데 있었습니까? 아닙니다. 우상의 지배 가운데서 살았던, 그래서 심판을 면치 못했던 그들의 삶이 바로 이스라엘이었다고 하는 그런 사실을 그들은 잊지 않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그들은 우리는 자유인이다 라고 하는 자부심을 꺾지 못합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직설적으로 너희를 지배하는 건 마귀다. 마귀는 거짓의 영이고 너희들에게는 진리의 말씀이 들어갈 자리가 없다. 이미 마귀가 심어준 거짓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이다 라고 공격을 하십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믿기 시작하였던 사람들이라 말씀했습니다. 논쟁이 끝났쯤 되자 그들은 돌을 쥐고 예수님을 죽이려 했고, 예수님은 숨어서 그 자리를 피해야 했습니다. 아마 자유에 관한 우리의 태도도 역시 이와 마찬가지 아닐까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본문에서 유대인들의 태도를 이해하기 위해 보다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율법을 생명처럼 여겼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이 그들에게 주어져 있다. 그것이 그들의 자부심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자신이 육신이 된 하나님의 말씀이다, 지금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화된 율법, 문자화된 그 하나님의 말씀, 그것이 아니라 육신이 된 말씀 자신이 진정한 진리이며 자유를 질 수 있는 것이라. 지금 그들의 율법주의를 정면으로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결코 예수님이 하나님 말씀, 하나님 자신의 현현이라고 하는 것을 인정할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우선 하나님이 인간이 되신다는 것, 여러분 이거 이해할 수 어렵습니다.
더구나 그들의 율법에 의하면 배제시켜야 마땅할 어떤 그러한 죄인들, 그런 죄인들과 함께하면서 그들에게 복을 선포하고 구원을 선포하는, 그러면서도 하나님의 권위를 주장하는 그런 예수님을 그들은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편에서 볼 때요, 우리 신앙적인 면에서 볼 때 성육신에는 아주 중요한 진리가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을 말씀을 언제나 문자화하고 그 문자화된 말씀을 자기 중심으로 왜곡시켜버리는 인간의 근본적인 죄된 본성을 지금 성육신은 고발하고 깨뜨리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문자의 울타리에 갇혀 계시는 분이 아닙니다. 살아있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은 지식이 아닙니다. 성경 지식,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바탕이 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를 말씀 가운데서 인격적으로 만나주시는 그 만남과 관계, 여기에서 우리는 늘 살아있는 말씀을 만나게 된다는 것이에요. 말씀은 문자가 아니라 인격이라고 하는 것, 이것이 우리들의 신앙의 바탕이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그분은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 우리 요한복음 서론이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분이 육신이 되었어요. 근데 그분이 오셔서 가장 소외되고 가장 낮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을 만나셨어요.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을 가지고 있는지 아세요? 오늘도 우리와 같은 사람들도 하나님 만나신다. 우리와 같은 그런 못난 사람들, 이 사회에서 배제되어 이러한 우리도 하나님께서는 관심을 가지신다. 이런 신성의 보편적인 그런 본질을 여기에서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예수님 안에서 인격이 되어 우리와 지금도 소통하신다고 하는 우리의 신앙 고백, 성경 전체를 흐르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이고 우리의 신앙과 우리 교회의 교회다움을 규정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성경의 중심이다. 이게 발견한 게 마르틴 루터였어요. 이것이 교회 개혁의 동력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믿고 그리고 종교개혁을 일으킨 것이 바로 마르틴 루터였습니다. 1526년 마르틴 루터는 에라스무스라고 하는 당시 최고의 인문주의학자, 아주 위대한 사람이었어요. 이 사람과 논쟁을 하면서 노예 의지에 관하여라고 하는 책을 썼습니다.
에라스무스나 당시 카톨릭, 물론 에라스무스는 카톨릭을 굉장히 도덕적으로 아주 비난을 했던 그러한 사람입니다만은, 그러나 공유하고 있는 것은 인간에게는 자유의지가 허용이 되어야 한다. 그래야 책임을 물을 수 있지 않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아무런 자유가 없어. 그저 우리는 그저 끌려다니는 노예와 같아. 그러면 책임을 물을 수 없지 않습니까? 인간이 책임적인 존재가 되기 위해서는 바로 인간에게 자유의지가 허락되어야 한다. 어찌 보면 상식입니다. 그런데 루터는 완강히 거부합니다. 어떤 모양으로든 우리의 의지를 가지고 우리의 자유로운 판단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할 수 없고 진리를 향할 수 없다. 아주 단언을 해버립니다. 왜 그렇습니까? 오직 은총에 의해서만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있고 진리로 인한 자유를 얻을 수 있다. 이것을 말하기 위함입니다. 물론 가톨릭도 은혜를 강조합니다. 그러나 그들은요, 내적인 은혜를 강조했습니다. 인간 내면으로 들어와서 인간의 자유의지를 돕고 인간의 덕성을 키우는 내적 은총, 그래서 인간의 덕성이 은혜로 높아져야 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걸 하비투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것이 점점 점점 높아져서 실제로 내가 의로운 사람이 되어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루터도 이런 내적인 은사 거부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그는 은사와 은혜를 아주 냉철하게 구분을 합니다. 그리고 내적인 은총 대신에 외적인 은혜를 강조하였는데, 그 외적인 은혜란 예수 그리스도 자신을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에게서 오셔서 주셔서, 하나님이 주셔서 내 가운데서 내 것이 되어서 내가 덕이 높아지고 의로운 사람이 되고 거룩하게 되고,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렇게 해서 어떻게 영적인 계급, 거룩한 계급, 그러한 것을 인간 사회에서 매길 수 있느냐. 그래서 여러분, 수도사 우리 세속인들 완전히 허물어버리지 않았습니까? 인간이 거룩해질 수 있는 것, 인간이 의로워질 수 있는 것, 인간이 구원과 자유와 해방을 체험할 수 있는 것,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와의 살아있는 인격적 관계가 유지될 때에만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나 은혜 받았어, 은혜 충만해서, 그래서 정말 은혜로운 사람이 되어갑니다. 근데 은혜 꼭대기에 가가지고 이제 하나님, 예수님 필요 없는 사람이 되는 사람이 되죠. 그렇게 될 때 그는요, 오히려 고약한 냄새를 풍기는 사람이 되는 경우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은혜를 철저하게 인격적으로 이해한 사람, 성육신적으로 이해한 사람, 이 사람이 바로 마르틴 루터였습니다. 루터는 1520년 종교개혁의 3대 논문을 썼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그리스도인의 자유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에서 루터는 아주 두 가지 유명한 명제를 얘기하죠. 첫 번째 명제는 그겁니다. 그리스도인이란 누구냐? 모든 일에 대해서 누구에 대해서도 얽매이지 않는 자유인이다. 절대적인 자유인이다. 이게 첫 번째 명제입니다. 두 번째 명제는 뭐냐면 그리스도인은 모든 일에 대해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종이다. 여러분, 반대되는 말 아니에요? 이 두 가지 명제를 내세운 게 바로 루터의 자유론이었습니다. 우선 그리스도인은 어디에도 매이지 않는 자유인입니다. 이것을 주장한 근거는요, 구원의 근거, 자기 구원의 근거, 나의 자유, 진리의 발견, 영생, 이것의 자원이 내 자신에게 없다고 하는 것을 인식함으로 루터는 자유를 얻습니다. 내가 할 것은 없어요. 왜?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이에요. 내가 할 수 있는 건 없다는 겁니다. 출애굽 체험하고 비슷한 거예요. 하나님이 하셨을 때에 우리는 비로소 자유를 얻게 되었고, 이런 의미에서 루터의 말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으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있다. 사실 우리를 스스로를 가두는 우리의 감옥은요, 사실 외부적인 요인도 많지만 자기 자신이 제일 큰 겁니다. 우리는 우리로부터 자유로워야 돼요. 우리는 우리 자신으로부터 구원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무엇보다. 근데 그 누구 힘으로 합니까? 나로부터 구원을 해야 되는데 내 힘으로 되는 겁니까? 그건 오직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거다. 루터의 논리는 바로 그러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가 성육신을 통해 우리를 인격적으로 만나 주셨다 할 때 이 인격이라는 말의 중요성은 뭡니까? 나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신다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은 여러 기준을 가지고 나를 평가합니다. 가치를 매깁니다. 혹은 우리를 이용의 대상이나 지배의 대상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시고 우리의 가치를 존중하고 그리고 우리를 사랑받을 만한 사람으로 인정을 해주십니다. 우리가 그럴 만한 가치가 있어서 그래요? 아닙니다. 그분의 사랑 가운데서, 그분의 주도적인 그러한 은총의 사건 가운데서 이미 우리는 자유로운 사람이 되었다는 얘기예요. 우리는 다른 사람이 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이게 바로 자유의 첫 번째 명제에서 얘기해 준 중요한 겁니다. 이제 자기 자신으로부터 자유로워진 그리스도인, 이제 이 사람은요, 자기 자신에 대해 집착하고 불안해하고 불평하고 이제 그런 게 불필요하게 된 겁니다. 대신 뭐가 보입니까? 그리스도의 눈으로 세상을 보게 됩니다. 그리스도가 보는 저 사람들, 불쌍한 사람들, 죄인들, 그리고 그럼에도 사랑하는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이 이제 우리 눈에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는 자유함 가운데서 어느 것에도 매이지 않는 자기 자신으로부터 구원, 자신으로부터 자유로워졌는데 뭐에 얽매입니까? 그러한 자유함 가운데서 우리는 자발적으로 남의 종이 되는 그러한 사람이 된다. 여러분, 무엇으로부터의 자유, 이것으로 끝나는 자유는 없습니다. 언제나 그 자유는 무엇을 위한 자유이냐라고 하는 그런 것입니다. 결국 자유롭게 한다고 하면서 결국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되라고 하는 이야기는 병 주고 약 주는 거 아니냐, 결국 우리를 얽매이는 것 아니냐. 아닙니다. 이것이야말로 복음입니다. 자기 자신을 벗어나야 더 넓은 세상이 보입니다. 일부러 역으로 말해서 더 넓은 세상에서 의미 있는 일들에 관심을 가질 때에 우리는 자기 자신에 대해 더 이상 관심을 갖지 않고 자기 자신을 잊으며 살 수 있는 것이고요. 이러한 정말 진정한 자유는 죽음조차 넘어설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현실이 된 자유, 루터는 이 자유를 복음의 진리라고 생각을 했고, 이 진리의 발견이 세계 역사를 바꾸는 위대한 일을 이루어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종교개혁 기념일을 맞아서 여러분 모두와 우리 교회에게 이 진리에 대한 깨달음과 진정한 자유의 체험, 그리고 그에 따른 아름다운 열매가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실 것입니다.